큰 박수로 맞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브라이언 싱어가 엑스맨을 하게 되었을 때 몇 가지의 리얼리티를 위해서 했던 장치가 있습니다. 엑스맨의 그 첫 장면을 보게 되면 이 차 대전 때 그 유태인 수용소부터 시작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자, 엑스맨이라고 하는 존재는 뭐냐면은 돌연변이거든요. 뮤턴트. 인간은 항상 우리와 다른 존재에 대해서 약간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엑스맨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야말로 초월적인 능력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엑스맨을 이해시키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은 이 차 대전, 독일의 나치가 유태인이라고 하는 민족을 그야말로 학대한 거죠. 우리와 다르다라고 하는 것들로서 이제 그렇게 딱 이제 수용소에다 이제 몰아넣고 그 다음에 학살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엑스맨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 인물 중에 한 명인 매그니토를 유태인으로 설정을 하고 저기서 이제 같이 시작이 되는 거죠. 엑스맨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소수자예요. 다수인 어떤 집단이 있고 어떤 소수자가 있을 때 그들은 다수의 집단들과 어떻게 공존할 것인가. 그거는 사실 민주주의의 문제거든요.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들은 다수가 모든 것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소수를 보호하는 거거든요. 이십일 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쟁보다도 테러예요. 매그니토가 하려고 하는 방식들 같은 경우가 계속 테러인 거죠. 이 소수의 집단이 계속해서 저항이라든가 폭력적인 방법을 써서 싸우는 것들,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자비에가 하고 있는 엑스맨은 그 안에서 평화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인간과 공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매그니토가 이끌고 있는 엑스맨들 같은 경우에는 무력으로 싸우는 것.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제 육십 년대 미국에서 마틴 루터킹 목사는 평화적인 방법을 이야기했었고, 말콤 엑스 같은 인물은 무력을 통해서 싸워서 이겨야 된다. 그런 식으로 돼 있던 모습들하고도 비슷한 거죠. 엑스맨이 이십일 세기 들어서 이제 더더욱 인기가 있는 것이 뭐냐면은, 어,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가장 많이 변화한 것이 뭐냐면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 어떤 그런 성장하면서의 어떤 그런 인간관계라든가 사회적 관계가 차이가 생겨요. 기성세대가 봤을 때 젊은 세대는 어떻게 보면 이제 돌연변이라고 이제 볼 수도 있는 것들이고, 그런 지점들이 갖다가 일맥상통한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겠죠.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 같은 경우에는 과거로 가죠. 인간이 엑스맨을 관리하기 위해서 법도 만들고 로봇도 만들고 인공지능도 만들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되돌리자. 그 안에서 인간과 엑스맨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라고 하는 데서 이제 나온 시간여행 이런 것이 나오는 거죠. 아포칼립스 같은 경우는 거기서 좀 더 확장돼서 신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 당시에 딱 팔십 년대만 봤을 때는 정말 모든 것이 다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다. 미국 같은 경우는 바깥으로는 그렇게 군비 경쟁들을 막 하고 있는데 내부에서는 마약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심각해져요. 범죄율이 급속도로 같은 높아진 거죠. 그래서 도시 같은 경우에도 범죄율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사회적으로 같은 불안한 것도 있었기 때문에 액대피에서 칠십 년대를 보여주고 나서 바로 이제 팔십 년대로 가서 그런 것을 보여준 것이 아닐까 싶거든요. 이 아포칼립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스케일이 큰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는 이제 엑스맨 내에서도 뭔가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도. 예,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엑스맨 아포칼립스 화이팅!
Bones sinking like stones, all that we fall.
Apocalypse means to destroy this world.
We live in a beautiful world.
Let's go to war.
브라이언 싱어 감독. 강한 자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Everything they've built will fall!
엑스맨 아포칼립스 오월 아이맥스 쓰리디 대개봉.